지금부터 카오디오 튜닝 전후 음질 비교를 시작하겠습니다.
별 헤는 밤이면 들려오는 그대의 음성, 하얗게 부서지는 꽃가루 되어 그대 꽃 위에 안고 싶어라. 밤하늘 보면서 느껴보는 그대의 숨결, 두둥실 떠가는 쪽배를 타고 그대 호수에 머물고 싶어라. 만일 그대 내 곁을 떠난다면 끝까지 따르리, 저 끝까지 따르리 내 사랑. 그대 내 품에 안겨 눈을 감아요. 그대 내
DSP앰프 튜닝 전후 음질 잘 들어보셨나요? 오늘 작업은 특히나 W223 S클래스 차주님들께서 주목해 주셔야 하는데, 그동안 많은 요청이 있으셨던 무스웨이 DSP앰프 전용 잭이 출시되었기 때문이죠. 신형 S클래스 같은 경우 전장 쪽에 오류가 많았기 때문에 배선 작업은 특히나 민감한 부분이라 고객님들도 작업을 많이 꺼려하셨지만 무스웨이 전용 잭 출시를 통해 배선 훼손의 걱정은 아예 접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카오디오 전문샵인 카오디오 뱅크는 DSP앰프 시공만 2000대 넘게 시공했고, 현재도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차종 가리지 않고 다양한 DSP 패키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않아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중복 투자하지 마시고 카오디오 뱅크에서 작업하시는 분은 제품 AS 부분부터 DSP 세팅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있기에 안심하고 맡겨주시면 됩니다. 또한 서울 본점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버튼 하나로 DSP 전후를 바로 비교 청취가 가능한 데모카가 준비되어 있으니 튜닝을 결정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제품 라인업 살펴보시죠.
차량의 보호를 위한 마스킹 시공과 핸들 커버, 시트 커버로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 보호를 진행했습니다. W223 S클래스 앞 스피커 변경을 위해 door trim을 탈거합니다. 고객님께서는 순정형 스타일을 원하셨기에 사제로 제작하신 4D 부메스터 진동 tweeter 안에 들어갈 만한 벤츠 순정형 스피커를 장착해야 했죠. Door trim을 탈거한 모습은 S클래스 일지언정 진동에 의한 떨림의 대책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은 모습입니다. 세대가 바뀌었지만 부메스터 순정 mid-range 재질 특유의 허접함은 동일합니다. 다인오디오 서펙스 SM170 mid-range는 강력한 네오디뮴 magnet과 알루미늄 voice coil, 단단한 MSP cone을 채용했습니다. 밀도감 있는 보컬 소리를 기존 S클래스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또렷한 톤으로 경험하게 되죠. 우선 플라스틱 프레임의 감성을 높이기 위해 가벼운 프리미엄 매트인 미국 다이나매트로 방진 작업을 진행하여 잡소리와 음압 증가에 따른 진동을 제어하였습니다. 벤츠 S클래스 전용 자작나무 가이드를 제작한 후 다인오디오 서펙스 SM170 mid-range를 입력했습니다. 다인오디오 명성에 맞는 소리로 보답하는 유닛이죠. 사자 4D 부메스터 안에 있는 tweeter 교체로 고역대의 악기 해상력을 개선해보겠습니다. 4D 부메스터 사제품에 들어가 있는 스피커는 중국산 묻지마 tweeter로 사실상 고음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인오디오 서펙스 ST171 tweeter는 fabric diaphragm을 사용하여 매우 좁은 자기갭과 직경이 넓은 자석의 설계로 제어력과 감도가 뛰어납니다. 특히나 들리지 않던 악기 소리의 음 하나하나의 또렷함이 선명하게 살아나죠. 다인오디오 서펙스 ST171 tweeter는 벤츠 전용 스피커이기에 4D 부메스터 전동 tweeter에 아무런 개조 없이 장착됩니다. Door trim에는 벤츠 순정 흡음재를 뒤로하고 두툼한 압축 소재인 RS 신슐레이터를 통해 도어에서 유입되는 풍절음도 효과적으로 억제시켰습니다. 이어서 센터 imaging 개선을 위해 센터 스피커를 교체하겠습니다. 순정 센터 스피커는 dual voice coil이라는 점만 차이가 있을 뿐 순정 mid-range와 동일합니다. 레인보우 IL 4센터 MB 센터 스피커는 dual voice coil로 센터 스피커와 완벽하게 호환이 가능한 유닛입니다. 작은 출력으로 높은 강도와 damping력을 보여주며 순정화된 최적의 설계로 완벽한 사운드를 보장합니다. 레인보우 IL 4센터 MB 센터 스피커는 벤츠 순정 센터 스피커와 모양이 동일하기에 아무런 개조 없이 순정잭을 꼽아주면 install은 마무리됩니다. 이어서 rear 스피커 튜닝을 진행하겠습니다. Rear 환경도 별반 차이가 없이 front와 동일합니다. 다이나매트를 통해 강성 확보를 한 뒤 rear 환경에 맞도록 자작나무 가이드를 제작 후 front와 동일한 다인오디오 mid-range를 입력했습니다. 2열 승객도 명료한 해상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죠. Door trim에 장착된 순정 tweeter 역시 다인오디오 서펙스 ST171 tweeter를 교체 입력했습니다. Rear door trim 조립 전 RS 신슐레이터로 흡음 작업을 진행하여 보다 밀폐된 실내 환경으로 개선하였죠. W223 S클래스 DSP앰프 튜닝을 진행하겠습니다. DSP앰프 설치를 위해 부메스터 순정 앰프를 찾아야 합니다. 좌측 rear 휀다 커버를 탈거하면 모습을 드러내죠.
좌측 rear 휀다 커버 안쪽에 위치한 부메스터 순정 앰프에서 앰프 신호선을 탈거합니다. 기존에는 W223 순정 앰프와 1:1로 호환되는 전용 잭 개발이 더뎠는데 이번에 무스웨이에서 새롭게 출시하였죠. 특히나 순정 상태도 전장오류가 많기에 제조사 AS를 위해서는 원상복구가 용이한 1:1 방식의 jack by jack으로 DSP앰프 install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카오디오 뱅크에서 W223 신형 S클래스를 기존에 튜닝하셨던 분들께서도 이번 무스웨이 전용 잭 출시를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바로 이 잭을 통해 순정 배선 훼손 없이 무스웨이 DSP앰프 install을 진행하게 되죠. 순정 배선과 더불어 무스웨이 S클래스 전용 잭을 jack by jack으로 연결하였고 Y자로 나눠진 전용 잭은 다시 부메스터 순정 앰프에 하나, 그리고 무스웨이 M12 DSP 앰프로 각각 장착됩니다. 무스웨이 M12 DSP 앰프는 high input 12채널을 받아서 4옴 기준 85W의 RMS 출력이 12채널 나오고 4채널의 pre 출력으로 총 16채널을 제어하는 DSP 일체형 앰프입니다. 고출력을 원활하게 전달하기 위해 메인 배터리에서 전원선을 설치해주어야 합니다. W223 S클래스 부메스터 옵션은 13채널로 무스웨이 12채널 M12 DSP 앰프를 달면 서라운드 스피커만 제외하고 모든 스피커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용 잭도 출시되었기에 W223 S클래스 차주님들께서는 오늘 작업을 통해 전체적인 출력과 더불어 세팅까지 가능하기에 실제 체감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개선됩니다. DSP앰프 세팅을 진행하겠습니다. 사실상 오늘 튜닝에서 정밀 세팅 파트가 가장 중요하기에 신중에 신중을 가해야 합니다. RTA 장비를 활용하여 real-time 그래프를 정확한 데이터 값으로 뽑아낸 뒤 전체적인 세팅의 방향성을 잡게 됩니다. 바뀐 환경을 모두 반영해야 하므로 지금 1차적 데이터 작업이 매우 중요하죠. 무스웨이 프로그램에서 조절이 가능한 타임 값부터 각 스피커의 레벨, 이퀄라이저, 크로스오버 값을 수정하여 오늘의 최종적인 결과물을 완벽하게 완성시켰습니다. 탈거한 순정 스피커는 박스에 담아 챙겨드렸습니다. 15가지 점검표 작성을 통해 마지막까지 차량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그럼 많은 분들께서 전용잭 출시를 기다려주셨던 W223 S클래스 음질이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Ain't no sunshine when he's gone. It's not warm when he's away. Ain't no sunshine when he's gone, and he's always gone too long. Anytime he goes away, I wonder this time where he's gone. Wonder how long he's gonna stay. Ain't no sunshine when he's gone, and this house just ain't no home.
Anytime he goes away.